이거 나가. 네트로. 도영아, 일자로 할 거야. 일자로. 그럼 잘 다시 맞춰.
연구 많이 하네.
아유, 얘 그래 유튜버인데.
연구 많이 하네.
가보자. 야, 너 라켓을 또 바꿨냐? 야, 라켓을 바꾸지 말고 정신을 바꿔, 이씨. 팔이 어디로 가라했어, 도영아. 너는 긁는 거잖아. 앞으로 올라가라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 앞에 이렇게 여기 팔이 이렇게 나가면서 올라가줘야지. 그래야 공이 뻗어나가지. 뒤에서 올라가면은 공에 힘이 없어. 거기서 나가야지. 그렇지. 나가.
공 좋네.
나가.
어우, 공 좋다.
뒤에다 놓고 치면 안 되고 공이 뜨잖아.
다른 사람은 쉬세요.
동아, 뒤에다 놓으면 공이 자동으로 뜬다고. 앞에서 나가. 그래, 그렇게 나가라고. 어렵게 온 힘을 주고 칠 필요 없어. 앞에 쓱 지나가. 지나가 거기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지나가. 그렇지.
어우,
그렇게 앞에 놓고 지나가. 가. 그런 식으로 나가. 괜찮아. 나가. 그래, 그렇게 나가라고, 도영아. 뒤에서 네 힘으로 억지로 치려면 더 힘들어. 공이 어떻게든 오면 딱 오면 앞에서 나가야지.
아이고.
늦잖아. 나가야지. 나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가. 그렇지. 천천히 앞에 놓고 기다려. 빨리 자세를 잡아야지. 빨리 자세 잡고, 자세 잡고 나가. 나가. 아, 미안, 미안, 미안. 너무 짧다, 너무 짧다. 야, 너 빨리 포핸드를 좀 잡아야지. 형이 백핸드를 잡아주지. 발리를 잡든. 억지로 밀지 말고 너는 그냥 지나가 위로.
예.
도영아, 쓱 지나가. 너는 맞받아 때리는 게 아니고 지나가야 돼, 공을. 그렇지, 그렇지. 지나가라고. 그래야 네가 스핀볼이 나오지. 너는 맞받아 치면 날아간단 말이야, 도영아.
아,
어? 얇게 지나가 버려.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공까지 보고 앞에다 놓고, 앞에 놓고 지나가. 그렇지, 잘 쳤다. 한 번 더 지나가.
지나가고. 그래, 잘 쳤네. 아, 공 보고, 공 보고. 쓱 지나가. 괜찮아. 그렇지. 빨리 빼고 쓱 지나가. 그렇지. 공 빼고 지나가. 그래. 으아. 아. 지나가야 돼. 그렇지.
좀 마시고요.
앞으로 지나가자, 도영아. 가까우면 안 돼. 좀 멀리 놔야 된다 그랬지, 너는. 도영아, 멀리 놔. 공을 좀 멀리 놔. 그렇지. 그래야 너는 힘이 더 붙어. 스핀볼을 치는 애가 가까이 놓으면 공을 때려칠 수가 없잖아. 그치? 스핀을 치는 사람은 많이 공을 많이 스핀을 이렇게 막 계속 많이 이렇게 긁어줘야 되는데 얘가 뒤에서 긁히면 공이 힘이 붙냐 안 붙냐. 그러니까 어떻게 나가는 힘을 주고 앞으로 여기서 이렇게 긁어줘야지. 그래 공이 빨리 튀어나가지. 자, 기다렸다가 멀리 놓고 쳐. 멀리. 멀리 놓고 멀리. 다리는 가야지. 소영아, 다리는. 야, 다리는 가자, 씨. 그래, 빨리. 몸이 빠지면 치면 안 돼, 항상. 도영아, 이게 몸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치는 거야. 빠지는 게 아니고. 그렇지. 몸이 앞으로 들어가야지.
좀 바꾸게요.
뭐, 또 왜?
맞는 거를 좀 쳐보려고.
야, 씨.
아, 그냥 보고 있어.
12명으로 한번 해보고 몇 명 남나. 몇 명 남나 보고.
위로 들지 마. 그렇게 되면 거기 힘이 안 붙어, 소영아. 그렇게 하면 힘이 안 붙는다고.
진영 바꿔서. 진영 바꿔서.
팔이 앞으로 나가면서 올라가야지. 앞으로 네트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최소한. 앞으로 나가면서 올라가야지. 그렇지, 잘 쳤다. 아주 마음에 든다. 그 정도는 나와야 돼, 그렇지? 라켓이 나가면서 올라가는 거야. 나가면서 올라가. 그렇지, 괜찮아. 날아가도 돼. 앞으로 미리 나가. 이거 위로 가면 힘 없잖아. 봐봐.
12명 선발해보세요. 12명. 남은 인원을 보고
나가.
12명씩 해보세요. 12명.
나가. 그렇지. 천천히.
자기 진영으로 가보세요. 한 사람이 자기 진영으로 가봐.
그렇지. 자, 공 보고. 갖다 댈라 그러지 마. 댈라 그러면 날아가도 괜찮아. 댈라 그러지 마. 쓱 지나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10, 11.
다 들어가도 열이야 우리.
아씨.
뭐가 맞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
채가 뭐가 맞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거나 써, 도영아. 어? 지금 네 레벨에는 아무거나 써도 돼. 근데 형이 참고로 얘기하면 네가 치는 스타일은 그 라켓이 더 내가 형이 봤을 땐 더 잘 맞을 거야.
우선 몇 명이에요?
그거 자체가 드라이브 라켓이기 때문에 너는 때려치는 스타일이 아니다.
아,
공을 많이 감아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나아.
예,
그리고 너는
예,
들어가면 12명이죠? 여기에
무거운 라켓 쓰는 것보다 너는 가벼운 라켓을 써야지, 임마. 응? 그래야 더 빨리 많이 감을 거 아니냐. 무거운 라켓 쓰는 애들은 파워 테니스를 치는 애들이고 가벼워야지 헤드가 빨리 돌 거 아니냐.
아,
그래 공을 많이 감지.
예, 아, 예.
뭔 말인지 이해돼?
원목사님 쉬었어.
다리 움직이면서 가볍게 앞에서 빨리 헤드가 돌아. 헤드가 앞으로 빨리 돌아. 아이씨, 왜 이렇게 짧냐. 미안, 미안, 미안.
김용환 안 들어가? 잠깐 쉬고 있어.
헤드가 빨리 앞에서 돌아. 그렇지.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만 치면 돼. 단 여기서 도는 게 아니고 어떻게 돌아야 돼? 뒤에서부터 밑에서 이렇게 돌아줘야 돼. 크게. 너는 좀 더 크게 도는 거야. 그래서 끝에서부터 뒤에서부터 크게 이렇게. 그래야 바운드가 팍 튀어나가지. 근데 네가 자꾸 앞에서 이렇게 도니까 공이 힘이 없는 거야.
일단 12명으로 하고 또 이따가 교체합니다.
크게. 그렇지. 크게. 뒤에서부터 날아가도 돼. 그렇지. 날아가도 돼. 그 뒤에서 크게. 그렇지. 쫓아가봐. 쫓아가야 돼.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크게 돌아. 뒤에서부터. 그렇지. 그게 앞으로 올라가는 거야, 도영아. 그렇지.
아,
조금 더 앞으로 올라가도 힘이 없다. 아직까지. 그렇지. 이렇게 쳐야지. 방금 잘 쳤어, 도영아.
네,
크게 돌아.
아이고,
위로. 라켓이 팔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공이 떠.
예,
너는 긁고 지나가는 거지 맞추는 게 아니야.
네,
앞으로 긁고 지나가. 그렇지. 그게 위로 가면 안 돼. 그게 짧아지잖아. 이거 봐, 이렇게 짧잖아. 그지? 공이 힘이 위로 가면 안 돼. 앞으로 올라가 줘야지. 그럼 왜 위로 올라가냐? 그렇지. 아이, 잘 쳤네. 쫓아갈 수 있어. 쫓아가. 쫓아갈 수 있어, 도영아. 야이씨. 나가. 뛰어. 뛰어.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나가. 그렇지. 항상 그 정도 있을 때 나가. 그렇지. 어이구. 나가. 그 앞에서는 위로 올라가도 돼.
예.
도영아, 뭔 말인지 알아? 요 앞에 있을 때 여기서 네가 이렇게 위로 올려 상관없어. 여기에 있는 걸 위로 올리지 말라는 얘기야. 알겠지?
예.
나가. 나가. 더 팔이 더 앞으로 와야지. 나가. 그렇지. 공 쪽으로 나가면서 올라가는 거야. 공 쪽으로 나가면서 나가. 그렇지. 앞으로 나와야지. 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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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아. 아유, 저 다리만 좀. 도영아, 다리만 좀 되면 되는데. 자, 그 다리만 좀 되는데, 다리만. 아이고야, 씨. 오. 저봐, 뒤에서 맞잖아. 타점은 앞에 있어야지, 도영아. 그래, 그래, 그래. 나가고. 빨리 빼고. 나가고. 빼고. 나가고. 빼고. 빼고. 엎지 마. 앞으로 쭉 올라가. 괜찮아. 스핀볼, 너는 스핀볼이라서 끝까지 가도 돼. 엎지 마. 야이씨. 그게 뭐야, 이씨. 못 뛴다 본다, 너. 야이씨.
아, 죄송합니다.
다리 좀 움직이자, 도영아. 아이고야, 이씨. 그게 뭐냐. 잡아놓고 쳐.
예.
아, 에이, 에이, 에이,
아,
엄마, 아이야,
아이고.
아이야, 야, 안 움직여? 야, 뭐 얼마나 떴다고 죽을라고 해.
아, 저걸로 한번 해볼게요.
모든 면은 네트를 향해.
아이고.
야, 이거, 야, 하나트 봐봐. 니 그렇게 치면 봐, 이렇게 당하잖아. 형 계속 막 얘기하잖아.
예.
앞으로 가야 돼. 토스가 왜 글로 가? 왼쪽 어디로 가라 했어? 여기야? 여기로 놔야지. 네트를 향해서 놔야지. 엄마? 봐, 토스가 왜 일로 가? 그러니까. 왜 드냐? 앞으로 뻗어 뻗어 올라가야지.
예.
형아.
예.
야이씨! 똑바로 포핸드 안 잡고 쳐.
예. 아이고. 와.
좋아, 다리 좀 가자. 야, 다리 좀만 움직이자.
예.
움직이지 마. 그럴 때 멈춰야지. 자, 멈춰. 딱 잡아놓고 멈춰 있어. 그렇지. 아니, 그거 왜 점프를 왜 뛰는 거야? 위력도 없는데. 도영아, 전혀 멋있지 않아.
아,
너 구독자들 그거 보면 너 웃는다, 웃어. 어?
못 뛸 것 같아가지고.
그 왜 점프를 그렇게 뛰냐? 그렇게 하면 멋있게 앞으로 점프를 뛰든지. 오야.
아이고.
위로 들지 마. 앞으로 올라가. 툭 올라가. 몸 빠지지 말고. 도영아, 너무 멀다, 멀다, 멀다. 2!
와.
2!
와.
2! 왜 죽을라 그러냐, 도영아. 아! 아! 야, 네 구독자들 너 거 방송 이거 보면 엄청 웃겠다. 도영아.
예.
에이! 에이! 으야!
아이고.
팔이 앞으로 나오면서 올라가자, 나오면서 올라가자.
아.
그렇지. 다리 움직여. 얼마 안 남았어, 도영아. 힘내. 자, 4개 더 할까, 4개.
예.
에이야. 야, 왜 너는 안 뛰냐? 야, 왜 안 뛰어, 너는? 어?
못 잡는 거라서.
야, 형도 움직이는데. 야.
아.
에이야. 뒤로 가! 뛰어!
아.
에이야. 에이야.
아.
에이야, 씨. 자, 마지막이야.
예.
에이야. 에이야. 에이자.
아이고.
에이자. 에이.
아.
네가 이렇게 쳐야 돼, 도영아. 알겠어?
아. 아.
네가 쳐야 될 스핀볼이 이런 볼이야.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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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서.
예.
아까 형 보여준 것 같지? 너가 그런 스핀볼을 쳐야 돼. 그래야 상대한테 먹히지.
아.
이 위로 들면은 공이 짧으면은 상대가 누구나.